고관절 수술 후 좋은 음식. 고관절은 우리가 흔히 엉덩이 관절이라고 부르는 곳입니다. 골반과 다리를 연결하여 주는 관절인데 관절 중에서도 무게를 많이 받고 있는 관절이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면 통증이 극심해질 수밖에 없는 곳이고 또 피부 아래에 위치한 관절들과 다르게 근육층에 둘러싸여 있는 관절이므로 더욱 주의하며 이상 증상을 살펴야 합니다. 오늘은 이 고관절에서 발생할 수 있는 질환은 무엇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고 고관절 수술 후 좋은 식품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먼저 발생될 수 있는 질환들은 퇴행성 관절염이나 외상에 의한 관절염, 고관절 이형성증, 감염으로 인한 후유증, 류마티스 관절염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원인들로 인하여 고관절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대부분 치료 또는 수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이때 고관절 수술 후 좋은 식품을 챙겨주시면서 면역 밸런스를 바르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고관절의 상태 좋지 않을 때엔 무리한 움직임은 주의하시고 관절 변형을 주지 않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움직일 때에는 몸, 다리, 팔을 활용하여 한 위치, 한 가지 자세로 오랫동안 있지 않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여기에 영양 상태를 평상시 바르고 유지하여 주시고 염증과 관절에 좋은 음식을 함께 챙겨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고관절 수술 후 좋은 식품 무엇이 있는지 아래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메가삼 불포화지방산 함께 포함되어 있는 식품들은 항염에 유용하여 식사 시 챙겨주시면 좋은데요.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고등어나 정어리, 삼치, 꽁치와 같은 등 푸른 생선입니다. 이와 같은 식품과 더불어 호두나 아몬드와 같은 견과류 역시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된 식품으로 적절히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여러가지 비타민과 미네랄을 풍부하게 포함하여 항산화 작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케일, 브로콜리와 같은 녹채류를 골고루 챙겨주세요. 그리고 뼈를 튼튼히 하기 위해서 마그네슘, 칼슘이 포함된 우유를 챙겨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고관절 수술 후 좋은 식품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일상생활의 불편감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적절하게 운동요법을 유지하여 주시고 재활에 신경 써주어야 합니다. 또 규칙적인 식생활 습관을 지속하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수술 후에는 음주, 흡연은 꼭 피하고 건강을 돌보아주세요. 고관절에 좋은 음식, 생활습관 체크하면서 건강한 삶 이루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알아두셔야 하는 지리산 자연방목 흑염소진액 소개드려요. 청정지역 지리산에서 자연방목으로 키우는 암컷 흑염소에 한약이나 화학적인 첨가물은 전혀 없이 천연 야채만을 넣고 일흔두 시간 저온 숙성하며 진하게 우려낸 흑염소진액 소개드립니다.
누린내가 심한 수컷이나 덜 자란 구 개월 미만의 흑염소가 아닌 일 년 육 개월 이상 튼튼히 키운 암컷 흑염소의 영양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이십이 점 팔 퍼센트 이상의 높은 고영분 함량으로 제대로 된 흑염소 진액을 찾으셨다면 꼼꼼히 체크하세요. 우리 가족 건강관리에 신경이 쓰이신다면 잊지 말고 챙겨보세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